할렐루야. 오늘 아침 묵상 말씀은 욥기서 38장 1절에서 4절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해 올리겠습니다. 그때 여호와께서 폭풍우 가운데서 욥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무지한 말로 생각을 어둡게 하는 자가 누구냐? 너는 대장부처럼 허리를 묶고 내가 네게 묻는 것을 대답할지니라. 내가 땅에 기초를 놓을 때 네가 어디 있었느냐? 네가 깨달아 알았거든 말할지니라. 아멘. 오랜 침묵 속에 계시던 하나님께서 드디어 욥의 고난의 현장에 나타나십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인간과 하나님의 절대적인 차이를 강조하시면서 욥의 무지하고 한탄하는 자기 변호를 일축시키기 위해 온 우주를 조성하신, 온 우주를 창조하신 창조주가 누구인가? 욥에게 묻습니다. 그리고 그동안 욥의 친구들이 벌였던 모든 논쟁에 대해서 하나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첫 번째로 하나님의 지혜에 대한 경솔한 논쟁을 삼가라. 하나님께서는 욥의 무지를 지적하실 때 하나님의 창조에 대해서 무엇을 얼마만큼 알고 있느냐 추궁하십니다. 4절을 보시게 되면 내가 땅에 기초를 놓을 때 네가 어디 있었느냐? 네가 깨달아 알았거든 말할지니라. 이 질문에 대해 하나님의 응답이 없다고 불평했던 욥이나 욥의 고난에 대해 이러쿵저러쿵 변론을 늘어놓았던 욥의 세 친구 그리고 엘리후 모두는 단 한마디 답변도 할 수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창조주께서 지으신 피조물로서는 하나님의 일에 대해 왈가왈부할 수 없는 그런 인간은 제한된 존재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세상 가운데 일어나는 모든 일들 앞에 이것을 왜 일어났는지, 무엇 때문인지 이렇게 말할 수 없는 것이죠. 그래서 이사야는 창조주와 피조물의 관계를 이렇게 말씀했는데요. 이사야서 29장 16절을 보게 되면 너희의 패역함이 심하도다. 토기장이를 어찌 진흙같이 여기겠느냐? 지음을 받은 물건이 어찌 자기를 지은 이에게 대하여 이르기를 그가 나를 짓지 아니하였다 하겠으며, 빚음을 받은 물건이 자기를 빚은 이에게 대하여 이르기를 그가 총명이 없다 하겠느냐.
토기장이와 토기의 비유를 하면서 토기가 무슨 권한을 가지고 나를 짓지 아니하였느냐? 무슨 권한을 가지고 그가 총명이 있다 없다 말하겠느냐? 말할 수 없다. 이사야서 45장 9절을 보게 되면 질그릇 조각 중 한 조각 같은 자가 자기를 지으신 이와 더불어 다툴진대 화 있을진저 진흙이 토기장이에게 너는 무엇을 만드느냐? 또는 네가 만든 것이 그의 손이 없다 말할 수 있겠느냐? 예레미야서 18장 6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이스라엘 족속아 이 토기장이가 하는 것 같이 내가 능히 너희에게 행하지 못하겠느냐? 이스라엘 족속아 진흙이 토기장이의 손에 있음같이 너희가 내 손에 있느니라. 로마서에서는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로마서 9장 21절 토기장이가 진흙 한 덩이로 하나는 귀 쓸 그릇을 하나는 천이 쓸 그릇을 만들 권한이 없느냐. 그렇습니다. 피조물인 인간은 하나님의 지위에 대해서 경솔하게 논쟁할 수 없습니다. 그런 존재가 아닙니다. 다만 인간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주신 그 은총과 은혜에 감사하고 그분의 말씀에 순종함으로 주신 생명을 다해서 주님의 뜻을 위해 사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 인생이 그런 존재라는 것, 우리는 그걸 받아들여야 됩니다. 왜? 우리는 피조물이기 때문에. 우리를 만드신 분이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이것이 고난받는 욥에게 요구하시는 하나님의 뜻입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의 권능에 대해서 상상이나 추론을 하지 말라. 욥의 고난에 대해 죄의 결과라는 해석을 내린 욥의 세 친구와는 달리 엘리후는 하나님의 권능에 대해서 선포함으로써 한낱 인간이 하나님의 권능에 대적할 수 있겠느냐라고 말하였습니다. 그리고 엘리후는 하나님의 권능을 강조하기 위해 많은 논증을 제시했는데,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권능에 대해서 상상이나 어떤 추론을 삼가해라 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즉, 유한한 인간의 지혜로 하나님의 권능을 추론하게 되면 오류에 빠지거나 혹은 독단에 빠져서 하나님의 뜻을 그르칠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를 들어서 바다의 드넓음을 보고 우리는 하나님의 사역에 대해, 하나님의 일하심에 대해 놀라움을 느낍니다. 하지만 바다에서 하나님의 자애로움을 우리는 깨달을 수가 없죠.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직접 주신 말씀을 통해서 바다를 거대한 갓난아이의 구름을 강보에 비유함으로 하나님의 지극히 광대하심과 하나님의 자애로우심을 드러내고 있다는 것입니다. 같은 맥락에서 온 우주, 우리가 발을 디디고 삶을 살아가는 이런 땅, 그리고 그 위, 땅 밑 각종 하나님의 창조물 가운데 일어나는 창조세계의 현상, 날씨, 기후 변화, 이 모든 것, 공중의 놀라운 현상들, 이 모든 것들이 운행되는 그 뜻을 인간인 너희가 알 수가 있는가? 이는 부패한 인간은 하나님의 지혜를, 하나님의 권능을 따를 수도 이해할 수도 없습니다. 그렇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능력과 하나님의 권능 앞에 우리는 그 하나님을 경외할 뿐이지, 그 하나님의 권능 앞에 그것을 추론하여서 상상하여서 이렇다 저렇다 우리는 말할 수 있는 존재가 아닙니다. 그저 일어나는 그 현상 앞에서 우리가 그 하나님의 뜻이 어디에 있는지를 살피고 일어나는 일들 앞에서 믿음으로 우리가 살아가는 동안 하나님의 그 깊으신 뜻, 하나님의 그 자애로우심과 사랑하심 앞에 어떻게 삶을 살아갈 것인가, 그것을 궁리하고 그것을 마음에 담고 살아가는 그런 존재가 바로 오늘 우리다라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하나님의 사랑에 대해서 의심하지 말라 말씀하시는데요. 욥은 처음부터 품었던 의문점들에 대해서 직접적이고 구체적인 답변을 한마디로 듣지 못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욥은 하나님 말씀을 듣고 흡족하게 하나님 말씀에 순종할 수 있었습니다. 이는 욥이 하나님 말씀을 통해서 자신과 하나님과의 관계를 명확하게 깨닫고 하나님의 변함없는 사랑을 확신했기 때문입니다. 욥은 자신의 순전함에 대해서 하나님의 보응이 고난인가, 그리고 하나님의 사랑에 대해 의심했었습니다. 하지만 욥은 광대하시고 권능에 찬 하나님께서 자신을 위해 직접 말씀해 주실 때 비로소 그는 그 모든 의심이 사라지고 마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사랑을 확인하는 순간 다른 문제들은 아무것도 아닌 것이 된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인간은 한낱 피조물에 불과합니다. 인간은 하나님의 권능에 대해 왈고왈부 말할 수 있는 존재가 아닙니다. 욥은 경외 대상이요 영광 받으시기에 합당하신 하나님을, 그 하나님을 깨닫는 순간 자신의 고난을 다 잊고 하나님께 진심으로 순종할 수 있었습니다. 이와 같은 욥의 태도가 오늘날 하나님의 지음을 받고 하나님의 은총으로 구원받은 성도들이 지녀야 할 그런 태도임을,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십자가의 큰 사랑을 받은 하나님의 축복된 자녀들입니다. 바라옵기는 이 은혜에 대한 감사와 감격함이 우리 삶의 근본 에너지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들을 살리시기 위해서 여러분을 지극히 사랑하신 하나님의 사랑이 오늘 우리 가운데 지속되고 있음을 여러분들이 감사하고 또 감격하고 그것이 여러분의 삶의 근본 에너지가 되기를, 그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가운데 있음을 깨달아 아는 오늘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하는 것입니다. 여기에서 성도들의 꿈과 비전이 있습니다. 호세아서 4장 6절을 보시게 되면 내 백성이 지식이 없으므로 망하는도다. 네가 지식을 버렸으니 나도 너를 버려 내 제사장이 되지 못하게 할 것이요. 네가 네 하나님의 율법을 잊었으니 나도 내 자녀들을 잊어버리리라.
이어서 호세아서 6장 3절, 그러므로 우리가 여호와를 알자, 힘써 여호와를 알자. 그의 나타나심은 새벽빛같이 어김없나니 비와 같이 땅을 적시는 늦은 비와 같이 우리에게 임하시리라 하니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알면 알수록 모든 의심과 염려는 사라지고 평온함과 의연함이 우리 마음에 자리 잡게 되는 줄 믿습니다. 모든 고난을 통해서 이제는 하나님을 눈으로 직접 뵙게 되었음을 고백한 이런 욥처럼 오늘 우리도 욥의 고백이 여러분 가운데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할렐루야. 사랑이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무슨 말로 하나님 앞에 설 수 있겠습니까? 그저 주님의 말씀을 아멘으로 받습니다. 귀한 말씀 아멘으로 받는 하나님의 성도들, 하나님의 자녀들, 하나님의 사랑이 그들 가운데 있음을 저들이 깨달아 알게 도와주실 때 이제는 하나님이 나를 향한 뜻을 발견하여서 그 뜻을 가슴에 품고 삶을 살아가는 우리 행복한 성도들 모두가 되게 하옵소서. 모든 것 감사드리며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